안녕하세요. 1조 18층에 사람있어요 팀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저희는 피큐레잇 서비스 내 추천 시스템 개선을 목표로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먼저 조언 설명부터 진행하겠습니다. 피큐레잇은 영어 이름을 사용한 수평적인 관계를 추구하기 때문에 저희 모두 영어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발표자인 저는 앤디입니다. Data analyst, scientist 부분을 맡았고 데이비드가 data scientist, 엔지니어 부분을 맡았습니다. 에드윈이 frontend와 backend를 맡았고 지미가 literature searching, 모델링을 맡았습니다. 다음은 저희 프로젝트를 봐주신 피큐레잇 멘토입니다. 호주는 AI 부분을 총괄적으로 지휘해 주셨고 리차드는 저희 멘토링 프로그램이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조율해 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발표 목차입니다. 첫 번째 순서로 간단한 피큐레잇 서비스 소개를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EDA 데이터에 대한 설명과 시각화를 진행하고 세 번째로 모델과 데이터 flow 설명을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델 시험 및 의의와 한계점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기존의 피큐레잇 서비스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세상에 좋은 정보는 많습니다. 문제는 그걸 찾는 것도 어렵고 필요한 순간에 필요한 형태로 얻기도 어렵다는 겁니다. 그러면 누군가 내게 필요한 것만 선별해 준다면, 지식 모음을 언제나 어디서나 찾을 수 있다면, 내가 정보를 찾기 시작할 때 열심히 찾은 지식을 곧바로 얻을 수 있다면, 피큐레잇은 이 물음에서 시작했습니다. 피큐레잇은 링크를 저장해서 지식 모음을 만들고 다른 사람이 모은 지식도 발견하는 지식 큐레이션 플랫폼입니다. 피큐레잇 데이터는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사용자가 한 가지 pick에 자신이 원하는 여러 가지 카테고리를 만들어 카테고리 안에 다양한 플랫폼에서 가져온 링크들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제 피큐레잇 사이트를 보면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프리미어 리그 pick을 저장하면 다음과 같이 프리미어 리그 pick이 생성됩니다. 다양한 pick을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프리미어 리그 pick 안에 각 카테고리들이 있고 카테고리 안에 사용자가 원하는 프리미어 리그 관련된 링크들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카테고리는 이쪽 부분에 있습니다. 이러한 링크 모음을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다른 사용자에게 공유할 수 있고 추천을 받을 수 있어 quality가 있는 정보를 쉽고 빠르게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당신을 위한 추천 pick 메뉴를 누르면 다음과 같이 사용자가 보고 있는 pick과 관련된 추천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존 추천 시스템은 단어 간의 유사도만을 가지고 추천하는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EDA 파트를 설명하겠습니다. 모델에 사용할 raw 데이터를 DB 다이아그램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저희는 각 아이디를 기준으로 pick 데이터와 카테고리 데이터, 링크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가 필요한 데이터를 만들었습니다.
피큐레잇은 아직 서비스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데이터가 부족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피큐레잇 팀에서는 AI bot 및 마케팅 팀에서 새로운 pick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는 좀 더 명확한 분석을 하기 위해서 전처리 과정에서는 AI bot이나 마케팅 팀에서 만든 pick들은 다 제거하였습니다. 데이터 부족 문제로 인하여 손흥민 선수에 관심이 있는 유저의 경우 해당 유저가 손흥민 관련 링크들을 넣어두고 추천 pick을 누를 경우 우리홍 넘버 7 손흥민 pick, 손흥민 정보, 모아보기 pick 등 손흥민과 관련된 다양한 pick이 추천됩니다. 하지만 손흥민과 관련된 pick이 부족한 경우 골프 관련 정보 모음 등이 사용자가 관심 없는 pick들도 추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링크 추천을 통해 각 pick 안에 다양하게 분포가 되어 있는 손흥민 관련 링크를 추천받는 식으로 변경하여 진행해보기로 하였습니다. 저희가 사용하기 위해 필요한 column들을 전처리하여 뽑아낸 데이터입니다. 간단히 이야기하면 user ID, pic ID, pic title, category ID, category title, link ID, link title, topic column 등이 있습니다. user ID는 피큐레잇 user ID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pic ID와 pic 제목의 경우 각각 ID와 pic <coughs> 제목을 이야기하고 category ID와 category title은 ID와 카테고리 제목, link ID와 link title은 link ID와 링크 제목, 마지막으로 topic labeling은 저희가 직접 labeling한 번호입니다. 이 부분은 추후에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피큐레잇 pic 제목의 word cloud 부분입니다. 아무래도 피큐레잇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개발자들이 많다 보니 IT 용어들이 많습니다. 먼저 영어 단어를 보면 SNS, life, 마케팅, AI, 파이썬 등이 가장 높은 빈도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글 단어들은 추천, 정보, 개발, 여행, 영화 등이 단어들이 빈도수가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단어 간의 군집을 살펴보기 위해서 clustering 기법을 사용했는데요. iosmap과 t-SNE는 차원 축소 기법 중 하나로 고차원 데이터를 저차원으로 변환하여 단어 간의 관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K-means clustering은 단어들이 서로 비슷한 군집으로 묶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먼저 iosmap과 t-SNE를 이용하여 단어 간의 군집을 시각화하고 K-means clustering을 이용하여 군집화된 단어들을 묶어보았습니다. 그림으로는 각각의 단어들이 점들로 나타내져 있고 비슷한 단어들끼리 가까이 위치하도록 시각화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비슷한 단어들끼리 묶인 군집들이 서로 다른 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labeling을 하면 데이터 분류의 정확도를 높일 수 있겠다는 가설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가설을 기준으로 주제를 분류하기 위해서 K-means clustering을 활용하여 군집화된 단어를 가지고 주제를 정하였습니다. 클러스터 2를 보면 AI, AI technology, AI 서버 등 AI 관련된 단어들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른 클러스터도 확인해 보니 비슷한 단어들끼리 군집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저희는 개발, AI, 여행 등 17가지 주제로 나누었습니다. Fic 제목을 기준으로 labeling한 작업입니다. 해당 labeling 작업은 저희가 직접 fic 제목을 보면서 엑셀 작업으로 진행했습니다. 분류된 주제를 확인해보면 word cloud에서 본 결과와 같이 많은 빈도수를 차지한 단어와 관련된 주제들이 비율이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보면 개발, 금융, 문화생활 등의 주제가 상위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습니다. 네. 이건 저희가 labeling 분류를 통해 유사도를 비교한 것입니다. 보시면은 AI 주제는 개발 주제와 가장 유사도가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모델링 파트입니다. 저희가 구축한 모델의 배포를 위해 Docker, Airflow, BentoML, Next.js를 활용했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API를 구현하고 웹사이트에 최종적으로 실행할 예정입니다. 전체 파이프라인은 여러 단계에 거쳐 모델 학습과 배포를 자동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우선 Docker를 활용하여 모델을 컨테이너화하고 Airflow Operator를 사용하여 모델의 학습과 배포를 다양한 DAG를 활용해 자동화합니다. 이후 BentoML을 활용하여 API를 구현하고 배포합니다. API와 웹사이트 연동을 위해 Next.js를 활용하여 입력값을 전달하면 출력값을 반환하는 파이프라인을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결과와 모델의 nHostDB와 연동하여 저장하여 빠르고 효율적인 모델 사용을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 모델을 보다 전문적으로 배포하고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Hugging Face에 전이학습된 모델을 사용했는데요. 전이학습은 이미 많은 양의 데이터로 학습된 모델을 이용해 새로운 작업을 수행하는 기술입니다. 이 중에서 Hugging Face에서 학습된 전이학습 모델은 데이터가 적은 상황에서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Hugging Face에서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한 모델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Hugging Face 모델을 이용하면서 데이터가 부족한 문제점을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Hugging Face에 전이학습된 단어 embedding 모델과 주제 분류 모델을 사용했는데요. 단어 embedding 모델의 출력값은 단어의 의미를 포함하는 벡터로 이루어진 embedding 벡터이며 이러한 embedding을 통해 단어나 문장의 의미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주제 분류 모델은 입력값이 어느 클래스에 속하는지 확률값을 기준으로 구분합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 단어 embedding 모델은 입력된 텍스트 데이터의 의미 있는 특징을 추출하여 해당 특징을 나타내는 벡터인 embedding 벡터로 변환합니다. 이러한 embedding 벡터들은 pooling 기법을 통해 하나의 벡터로 만들어지며 이 벡터들은 새롭게 들어오는 문장과 유사도를 비교하기에 사용됩니다. 추천 시스템에서는 <clears throat> 특징 추출을 통해 고객의 취향을 파악하여 추천하는데요. 하지만 특징 추출만으로는 정확한 추천이 어려워 정확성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새로 입력값이 들어왔을 때 주제 <clears throat> 분류 모델을 이용하여 분류 예측 결과를 산출합니다. 주제 분류 모델은 학습 데이터에 있는 없는 라벨에 대해서 예측이 가능한 기계 학습 모델입니다. 분류 예측 결과에 속하는 라벨을 가진 데이터만을 추출하여 유사도를 비교하여 최종적으로 링크 추천을 수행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보다 정확하고 다양한 요구를 반영한 추천 결과를 도출할 수 있습니다. 주제 분류 모델의 성능 향상을 위해 다음과 같은 부분들을 조치를 취했습니다. 첫 번째로 정확도를 기준으로 top 5를 설정했습니다. 분류 범위를 늘려서 모델의 정확도를 높였습니다. 두 번째로 테마에 있는 기타 labeling이 포함했을 때 성능이 낮아지는 문제가 있어 분류 기타를 제외하고 모델링을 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영어로 모델링이 더 정확성이 높아 한글 fic 제목을 영어로 번역 후 영어 모델로 돌렸습니다. 다음은 분류 개수에 따른 정확도입니다. 먼저 분류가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용자가 챗GPT 활용 방법을 검색할 경우에 기타를 제외한 16가지 주제에서 가장 유사도가 높은 주제 5가지를 먼저 분류합니다. 이를 통해 분류 정확도를 높였습니다. Top 1은 한 주제로 분류하는 것이고 top 5는 5가지 주제로 분류하는 것입니다. 다음 슬라이드에서 좀 더 설명을 덧붙이겠습니다. 분류 개수에 따른 정확도 측정은 테마 확률이 0.05 이하인 경우는 분류 결과에서 제외하였습니다. 저희는 처음에 zero-shot classification 모델을 처음 선택하여 해당 라벨에 속하는 데이터를 분류하였으나 한 개만 맞추는 정확도가 약 30% 정도의 성능으로 비교적 아쉬운 성능을 기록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16가지로 분류하다 보니 아쉬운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에 대한 대응책으로 분류 개수를 다르게 설정하여 모델을 다시 확인하였습니다. 이렇게 모델 개수를 늘려서 확인한 결과 top 5를 선택하는 경우 정확도가 약 30% 상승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Top 7과 top 9의 경우에도 높은 정확도를 기록하였으나 초기 설계 방향과는 벗어나는 것으로 판단되어 이를 고려하여 최종적으로는 top 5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언어별 비교입니다. 영어가 가장 높은 성능을 보여주었으며 한국어로 진행할 경우 영어보다는 비교적 낮은 정확도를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영어로 번역하여 모델을 돌렸습니다. 한글로 만들어진 픽이 영어 번역 라이브러리를 거쳐 영어로 번역되는 과정을 진행하였습니다. 기타 여부에 따른 정확도입니다. <clears throat> 전체 데이터 중 약 9%에 차지하는 기타 labeling은 16가지 주제 중 어느 하나 속하지 않을 경우에 포함되었습니다. 하지만 모델에서 기타가 포함될 경우 높은 확률로 기타가 top 1에 분류되는 결과를 보았습니다. 이는 모델이 주제에 대한 정보를 충분하게 파악하지 못한 경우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top 5로 분류할 때는 차이가 크게 나타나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보다 나은 결과를 위해 기타 labeling을 제외하고 모델을 구성하기로 저희는 결정했습니다. 다음은 링크 추천 시스템의 전체적인 흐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pic, 카테고리, 링크 데이터에 필요한 부분들을 전처리하여 프로세스 데이터를 만들었습니다. 각 pic ID마다 여러 링크 타이틀이 존재하며 이 링크 타이틀을 pic extraction을 이용하여 embedding 벡터를 생성합니다. 최종적으로는 하나의 pic ID에 해당되는 모든 링크 embedding 값의 평균을 구해 pic bag을 생성합니다. 이후 사용자 추천을 위해 pic 타이틀을 입력할 경우 입력 언어에 따라 번역 과정을 진행하고 zero-shot classification 모델 결과를 바탕으로 상위 5개 labeling을 가진 new pic bag을 기존의 pic bag을 바탕으로 생성합니다. 입력된 타이틀은 기존 embedding 방식과 동일한 방식으로 모든 링크 embedding 값의 평균을 구해 input pic bag을 생성합니다. New pic bag이 각 embedding 벡터와 input pic bag 값을 비교하여 가장 높은 유사도를 가진 30개의 pic을 추출합니다. 그 후 pic에 들어가 있던 링크들의 embedding 값을 다시 한번 input pic bag과 유사도를 비교해 유사도가 높은 상위 50개의 링크를 추출합니다. 그리고 이 중 최종적으로 가장 유사도가 높은 링크 1개와 9개의 랜덤한 링크를 추천해 주는 것이 저희의 추천 시스템입니다. 네, 이제 결론 파트입니다. 결론에서는 모델의 시험과 문제점 및 한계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구현한 웹 서비스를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Front는 React 기반의 framework인 Next.js로 구축했습니다. Backend는 데이터베이스와 사용자 인증을 쉽게 관리할 수 있게 해주는 Nhost를 사용했습니다. 데이터베이스와 상호작용하기 위한 API를 위한 유연한 query인 GraphQL을 구현하였습니다. 링크 추천 모델인 BentoML로 API를 통합했습니다. 이 API는 데이터베이스에서 가장 유사한 링크를 반환해줍니다. 웹 호스팅은 Vercel을 이용했고 BentoML은 ngrok을 이용해 배포하였습니다.
웹사이트의 주요 기능을 시연에 앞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측의 pic title과 link title을 입력하면 데이터베이스에 업데이트됩니다. 이어서 좌측 하나의 row로 표현된 pic 추천을 위해서 각각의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이 부분은 직접 시연했을 때 나오는 결과인데요. 이제 웹사이트로 저희가 만든 웹사이트를 들어가서 직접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만든 이 웹사이트입니다. 네, 여기 타이틀에 프리미어 리그 경기, 프리미어 축구 선수, 손흥민 팀과 관련된 일화, 토트넘에 대한 모든 것, 최고의 프리미어 리그 결과라는 링크를 추천받겠습니다. 이 generator 버튼을 누르면 저희가 이게 모델이 돌아가는 과정이고요. 약 7초에서 10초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네, 보시면 손흥민과 관련된 링크 첫 번째로 유사도가 높은 것과 나머지 유사도가 높은 9개의 링크를 추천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 저희가 원하는 대로 관련된 링크들이 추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PPT로 넘어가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희가 진행하였을 때 발생한 문제점과 개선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Labeling 작업을 진행할 경우 비용과 인력이 많이 소모되었습니다. 새로운 pic이 만들어지거나 수정될 때마다 labeling 수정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따라서 사용자가 pic을 만들 때 해당 pic이 어떤 주제에 속하는지 선택하도록 하고 데이터를 분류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인간의 오류를 최소화하기 위해 알고리즘을 활용한 품질 관리 절차를 도입하여 labeling의 정확성을 보장하여야 합니다. Pic 제목을 입력하여 labeling 주제를 분류하는 과정에서 대략 5초에서 7초 사이의 시간이 소요되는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는 zero-shot 방식에서 각 카테고리에 대한 확률 점수를 계산하고 이를 비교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이 학습된 zero-shot 방식 대신 labeling 데이터를 학습한 few-shot 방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Few-shot 방식은 새로운 카테고리에 대한 분류를 수행하기 위해 기존에 학습된 모델에 새로운 labeling 데이터를 추가하여 모델을 업데이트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을 사용하면 제목의 분류 결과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어 시간이 감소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학습된 데이터에 없는 새로운 카테고리의 경우 정확성을 <laughs> 분류를 보장할 수 없는 한계가 존재합니다. 이러한 부분은 데이터의 다양성과 품질이 상승될 시 사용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여기까지 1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오랜 발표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심사위원분들 질문 있으시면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먼저. 네.
최근에 저희 회사에서 많이 고민하고 있는 게 뭐냐면 비용 최적화 쪽을 많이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사용하는 모델이 상당히 무거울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얘를 학습하고 실제로 서빙하는데 뭐 GPU를 쓴다거나 아니면 다른 리소스들을 많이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방금 말씀하신 속도가 느렸다라고 하는 거는 알고리즘적으로 극복을 한 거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가 뭐 다른 모델 경량화 기법이나 아니면 모델 서빙하는 구조를 개선해 볼 수 있을 텐데 그런 쪽도 혹시 고민을 해보셨나요?
저희가 질문 주신 네 부분에서는 저희가 1월부터 굉장히 그에 대한 고민이 많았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게 그 Airflow도 쓰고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속도가 너무 느려지는 과정이 발생했고, 그 GPU가 아무래도 저희에서 제공되는 GPU가 별로 좋지 않은 거기 때문에 그런 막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아, 이 GPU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어떻게 하면 저희 모델의 속도를 좀 더 빠르게 할 수 있을까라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저는 결국에 그냥 노트북을 새로 구매하는 방식으로 해결을 했는데요. 네, 그에 대한 고민은 많이 했는데 아직은 더 저희가 고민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그거랑 일단은 모델 경량화 쪽으로 조금 더 해봤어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보면은 뭐 딥러닝 모델 같은 경우는 모델 경량화 가능하고, 그리고 지금 그냥 PyTorch 형태로 그냥 바로 쓰신 거가 맞나요? 모델 Hugging Face에서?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모델 runtime을 변경하는 식으로 해서 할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좀 더 CPU, 그러니까 뭐 가능하면 CPU로 서빙하는 게 제일 싸니까 CPU로 서빙을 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그냥 PyTorch나 아니면 TensorFlow 같은 그냥 원래 그 runtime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뭐 ONNX나 아니면은 뭐 TensorRT 같은 다른 좀 더 뭐 어렵긴 하지만 변환 작업을 해야 되지만 그런 거를 써서 한번 극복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추후에 프로젝트를 하실 때 그것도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좀 자동화 이런 쪽으로 많이 발표 자료가 있었던 것 같아요. 배포나 뭐 이런 거. 근데 이제 모델 재학습 주기나 모델 재학습하는 뭔가 트리거 이런 거나 이런 것들이 별도로 있는지가 좀 궁금해요. 지금 봤을 때는 그냥 사람이 한번 학습시키고 이제 그냥 그거 들고 계속 서빙하는 형태로밖에 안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MLOps적으로 봤을 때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온라인 퍼포먼스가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측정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은 뭐 퍼포먼스가 특정 이하로 떨어지면 머신러닝 엔지니어한테 알림이 가게 되고, 머신러닝 엔지니어가 그걸 확인한 다음에 재학습을 바로 돌리거나 아니면은 아, 이 정도는 괜찮을 수 있다. 아니면 시장 상황에서 아니면 현재 우리 들어온 데이터가 이 정도 변동성까지는 뭐 이해할 수 있다 정도로 판단이 되면 그냥 다음 주기로 넘기거든요. 이런 쪽도 혹시 고려가 되어 있는 시스템인지도 궁금합니다.
저희가 그런 부분까지는 정확하게 제대로 못한 것 같고요. 실제로 피큐레잇 그 추천 시스템은 Airflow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머신 러닝 엔지니어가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가졌습니다. 모델이 새로 반영된 데이터를 30분마다 반영해가지고 그 직접 적용이 되는 그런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프로젝트 발표했을 때는 그러한 부분까지는 반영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 30분이라고 하는 게 30분마다 그 새로 예측을 하는 건가요, 그러면?
네, 맞습니다.
근데 모델은 그대로 유지를 하는.
뭐 모델이 계속 학습되는 식으로 진행됩니다.
아, 그럼 30분에 한 번씩 그냥 재학습이 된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이제 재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트레이닝 데이터가 들어와야 되는데 그런 파이프라인은 못 봤거든요. 근데 재학습을 왜 시키죠? 그런 파이프라인을.
피큐레잇 <laughs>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데이터가 많지 않다 보니까 새로운 데이터를 직접 반영해서 좀 더 사용자에게 맞는 그런 핏한 그런 추천들을 하기 위해서 그런 시스템 구조를 갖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저는 좀 다른 걸 묻고 싶어요. 주제는 팀에서 직접 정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다른 멘토분님의 도움으로 정하세요?
같이 상의를 해서 결정했습니다. 어떤 주제로 어떤 주제가 저희한테 맞고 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같이 상의했습니다.
아, 제가 이제 픽이라는 서비스에 대해서 잘 몰라서 처음 들어서 개념 잡고 왜 이게 필요하지? 어떤 문제를 풀라고 하는 건지를 잘 이해를 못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간단하게 어떤 문제를 풀고 어떤 가치를 위해서 이 서비스가 필요한 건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저희가 마침 빅데이터 네,
잠시만요. 제가 갖고 있던 질문이랑 유사한 질문을 하셔서 더해서
네, 네,
존재하는 pic curation 시스템이나 어떤 앱 또는 방법 이런 거 대비 어떤 차별화 포인트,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아무래도 저희가 하는 과정이 빅데이터 분석 과정이잖아요. 아무래도 지금 현대 사회에서는 저희가 굉장히 많은 정보들을 접할 수 있고 이 정보들이 너무 많아서 저희가 내 정보가 이걸 봤는데 왜 기억이 안 나지? 또 찾아봐야 되지? 하는 그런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피큐레잇 서비스는 이런 문제에 대한 해답을 제공하는 솔루션을 가진 시스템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피큐레이에서는 북마크 형식으로 그 사용자가 저장한 그 정보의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저장하는 그런 서비스를 가진 플랫폼입니다. 예를 들어 아까 설명이 드렸듯이 그 프리미어 관련된 링크들이 여러 가지 있잖아요. 이 링크들의 정보를 나중에 북마크로 하면 일일이 하나씩 일일이 봐야 되지만 피큐레잇 시스템에서는 이걸 픽이라는 형태로 여러 가지 링크들을 저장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서비스를 보았을 때 앞으로 저희가 그 데이터를 많이 학습해야 되는 분야, 데이터를 많이 봐야 되는 분야나 공부하는 학생들한테 있어서는 그 굉장히 훌륭한 플랫폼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질문에 답변이 안 되셨으면 더 추가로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시간이 한정돼 있어서요.
아, 네.
저는 사실 이제 정확하게 어떤 왜 써야 되는지 잘 이해를 못했는데, 그러면은 이 서비스가 잘 되고 있는지 앞에 하고 똑같은 질문이에요. 어떤 가치를 주고 있는지 어떻게 측정을 합니까? 이제 모델에 있어서는 측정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측정 지표를 가지고 있죠?
저희가 정확도 측정을 했을 네, <clears throat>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잘 기억이 지금 안 나가지고, 네,
아까 정확도 측정 60% 제일 많이 나온 게 60% 정도, 네, 수치는 봤는데 그건 제가 보기에는 오프라인 측정이고 실제 서비스에 있을 때는 측정 방법이 달라야 돼요.
네네, 네, 네,
예, coverage, precision 이거 말고 그래서 우리가 얻으려고 하는 게 뭐지? 예를 들어서는 저는 쿠팡에서 왔으니까 GMV가 어떻게 올라가지? 이 모델로 인해서 그런 metric이 쉽지는 않지만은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근데 그게 안 보였고 60%의 정확도로 이 서비스를 운영할 수 있는 건가요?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이 서비스가 좀 더 성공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사용자를 끌어들일 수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직까지 제가 알기로는 피큐레잇 서비스는 IT 이용자들이 많이 이용하는 서비스로만 알려져 있어서 만약 저희가 추천 시스템을 좀 더 개선해서 뭐 예를 들어 음악에 관심 있는 사람이나 스포츠에 관심 있는 사람이나 이러한 사용자들을 끌어모을 수 있다면 이 피큐레잇 서비스가 <clears throat> 개선 더 되는 그런 확실한 지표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시간이 좀 없어서 그냥 어차피 이런 영역에서 일을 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재미있는 과제인 거는 맞는 것 같은데 저희가 과제를 할 때는 목표가 명확하고 그 목표를 최대한 달성하기 위해서 하거든요. 그 목표하는 수준에 맞지 않으면 과제 진행이 사실은 드랍되기 때문에 목표에 대한 설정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떻게 측정할 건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과제 진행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심사위원들 피드백 반영해서 좀 더 나은 프로젝트를 다음에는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